네, 안녕하십니까. 그래프게임 마스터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고 한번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뭐 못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주식을 하거나 이 금융 쪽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복리라는 말을, 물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우긴 하지만 복리의 마법 해가지고 이게 뭐 엄청난 효과다 이런 것들을 좀 상세히 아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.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그 부분을 그래프, 그래프 게임에 녹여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까 하고요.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이 그래프게임 영상을 쭉 보시다 보면 누구나 저처럼 고수가 될 수 있으니까, 어, 마스터가 될 수 있으니까 좀, 어, 꾸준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복리의 마법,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낸다 했을 때, 음, 내가 만 원을 걸어서 십 퍼센트 수익 내면 천 원이죠. 그죠? 근데 계속 십 퍼센트씩 수-, 수익을 만 원 걸어서 십 퍼센트, 만 원 걸어서 십 퍼센트 하다 보면 이만 원이 되는데 열 번을 해야 되죠. 열 번. 천 원씩 버는 거니까. 천 원씩 열 번 하면 만 원이 벌어서 내가 원래 처음에는 만 원이 있었는데 이만 원이 된다. 이건데, 복리의 마법은 뭐냐면, 어, 예를 들어서 만 원 베팅을 해갖고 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. 그럼 만 천 원이죠. 그럼 만 천 원을 또 거-, 어, 베팅을 하는 겁니다. 만 천 원을 베팅해서 그럼 만 천 원에 대한, 어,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그 효과가 이제 덮어지는 거죠. 이게 제, 그 금융 쪽에서는 대-, 재투자라고 하는데, 그거를 엑셀표로 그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여기 만 원이 있고 십 퍼센트라는 건 일 점 일 배가 되는 거죠. 그럼 일 점 일 배가 되는 거면 여기에다가 곱하기 일 점 일을 하는 겁니다. 하면 당연히 만 천 원이 나오겠죠? 그러면 계속 여기 곱하기 일 점 일을 하는 거예요. 하면 만 이천 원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식으로 넣-, 뭐 넣을 수도 있지만, 저는 이제 간단하게 식을 안 만들어 놨으니까 식 만드는 법까지는 몰라도 되죠. 계속 하다 보면요, 원래는 열 번 안에 이만 원이 됐었잖아요. 아까 열 번 안에 이만 원이 됐었는데 지금은 그 횟수가 당겨집니다. 몇 번째로 당겨지는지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해서 곱해주고, 그럼 거의 다 왔죠. 이제 다음 번이 되는 거죠. 얘를 곱해서 일 점 일 배 하면 이만 천사백 원이 되는데, 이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이면 된다는 거예요. 여덟 번. 원래 열 번 걸려야 되는데 여덟 번 된다는 거죠. 이거를, 어, 그래프 게임에 녹여내다는, 녹여내겠다는 거예요, 저는. 그리고 저는 그 실제 방법으로 그 수익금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이걸 이제 마틴에 적용하는 거죠. 마틴에.
이렇게 뭐 소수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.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제 다양하게 알려드린 마틴 방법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가 누구나 아는 두 배 마틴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을 하시든 아니면 수동으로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. 두 배로 해놓고 마틴을 치는 거예요. 마틴을 치고 내가 만 원 시작했다. 마틴을 쳤다. 이만 원이 됐다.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내가 두 배가 됐잖아요. 그럼 만 원을 거는 게 아니죠. 그때부터는 이만 원을 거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물론 기본 자금은 있어야 돼요. 만 원으로 하더라도 만 원 가지고는 만 원짜리 그 마틴을 못 치죠. 어, 최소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걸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복리의 마법을 굴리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한데, 오늘은 어 그냥 베팅 시작금을 늘리는 복리 마법에 대한 어 그 베팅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, 이 복리 마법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굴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영상들을 통해서 더 자세한 방법들을 계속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제 영상 채널에 오셔갖고 꾸준히 보면서 방, 그 다양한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습-, 습득을 해가세요. 다양한 방법을 알아야 어, 어떤 급한 상황이 오더라도 거기에 내가 대처를 해서 대응을 해, 할 수, 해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마스터해 놓고 그 상태에서 내가 다양한 상황별 대처 능력을 키워나가야 되겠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칠 텐데, 어, 마지막으로 어, 요약 정리 좀 해드리자면, 우리 은행에서 이자 받을 때 복리이자, 복리의 개념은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고, 이 복리 개념을 그래프게임과 마틴을 어, 복합적으로 녹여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있다. 뭐냐? 어, 시작금 베팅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때 시작금을 올려라. 계속 올려라. 내가 수익이 났으면 그걸 그냥 냅두지 말고 수익금, 시작금 자체를 올려서 마틴의 수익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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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려나가라. 이게 오늘의 요점이고, 여러분들이 영상 계속 이해가 안 되실 때 돌려보시고, 그래도 안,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오른쪽 하단에 카톡 아이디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, 그쪽으로 어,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